삼십일. 외국인의 정착과 참여를 위한 법과 제도. 일. 외국인의 정착을 돕는 한국의 법과 제도. 한국 사회에는 외국인 근로자나 결혼 이민자는 물론이고 교육이나 관광, 사업 등 다양한 이유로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다. 한국에서는 외국인들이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하고 행복한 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법과 제도를 만들어 두고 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천칠 년에 제정된 재한 외국인 처우 기본법이다. 이 법은 재한 외국인들이 한국 사회에서 불합리하게 차별받지 않고 인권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외국인들을 체계적으로 지원할 것을 명시하고 있다. 재한 외국인 처우 기본법 등을 근거로 한국에서는 외국인들을 위한 여러 가지 제도가 시행되고 있다. 대표적으로 외국인들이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 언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법무부, 여성가족부, 고용노동부 등을 중심으로 다국어 전화 상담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다. 이주 여성들의 폭력 상담이나 외국인 근로자들의 고용 관련 업무는 물론이고 일반 외국인들이 인권 침해나 차별을 받게 되었을 때 이를 신고하는 과정에서 언어적인 어려움이 없도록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고 있다. 또한 한국에서는 복지정책의 하나로 긴급한 의료 지원이 필요한 외국인 근로자나 국적 취득 전의 결혼 이민자 등을 위해 의료 지원 사업도 진행하고 있다. 외국인 의료 지원의 경우 한국의 건강보험 등의 의료보장제도에 의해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외국인들에게 일 회 오백만 원 한도에서 입원부터 퇴원까지 총 진료비를 지원하여 최소한의 건강한 삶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다. 이. 한국 사회에서 참여하고 활동하는 외국인. 한국 사회에서 외국인을 지원하는 여러 제도들이 갖춰짐에 따라 한국 사회에서 거주하는 외국인의 역할도 중요해졌다. 특히 한국에서는 이민자를 비롯하여 한국 사회에 거주하는 외국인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늘려가고 있다. 이를 통해 외국인들은 단순히 지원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책임 있는 구성원으로 자리 잡고 있다. 대표적으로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외국인 지원협의회를 운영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 외국인 지원협의회에는 한국의 지원기관 관련자나 전문가 외에도 결혼 이민자 가족 등을 비롯한 거주 외국인들이 의원으로 참여하고 있다.
이를 통해 외국인들이 직접 외국인 주민 및 결혼 이민자 가족 등을 위한 지원 정책을 수립하는 데 참여하여 외국인의 입장에서 효과적인 정책을 마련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또한 외국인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외국인 자율방범대를 운영하는데 많은 외국인이 참여하고 있다. 외국인 자율방범대의 경우 외국인들이 한국인 경찰관과 합동으로 지역을 순찰하고 외국인 관련 범죄나 분쟁 해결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다. 특히 한국 문화를 잘 모르거나 의사소통의 어려움으로 인해 범죄 사건 등에서 어려움을 겪는 외국인들의 인권 보호에 기여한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 정리하기. 일. 외국인의 정착을 돕는 한국의 법과 제도. 제한 외국인 처우 기본법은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의 인권을 보호하고 외국인의 행복한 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법이다. 외국인들의 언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국어 전화 상담 서비스가 시행되고 있으며 긴급한 의료 지원이 필요한 외국인을 위해 의료 지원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 이. 한국 사회에서 참여하고 활동하는 외국인. 외국인들이 한국 사회의 책임 있는 구성원으로서 참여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 외국인 지원 협의회에서 외국인들이 위원으로 참여하여 정책 수립에 참여하고 있다. 외국인 자율방범대 활동을 통해 외국인들도 지역사회의 범죄 예방 활동에 참여하고 외국인들의 인권보호에 참여하고 있다.